예, 반갑습니다. 주식차트분석 강점TV입니다. 예, 오늘 주식시장 시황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그 3084포인트를 탈환은 실패했습니다. 지금 하락장으로 전환될 수도 있으니 현금화 하시고 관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원/달러 환율입니다. <clears throat> 시가를 눌러가지고 띄웠죠. 어제 우리나라 시장이 갭으로 떠가지고 이제 밀렸듯이 이제 반대로 힘이 작용했습니다. 지금 환율이 지금 돌아서고 있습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시가를 눌러가지고 올라갔죠. 오히려 지금 에너지를 비축하는 것 같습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지금 양봉이 나와 있습니다. 시가를 눌러가지고 대체 올라오는지 봐야 되겠죠, 지금. 거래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래소가 이제 전날 이제 미국 시장이 이제 반등을 준 게 이제 영향을 미쳐가지고 갭으로 떠가지고 상승해가지고 바로 밀려버렸죠, 지금. 그런데 보시면은 지금 이 이평선을 이탈해 있습니다. 파란색. 오늘 지금 어제하고는 모양이 조금 달라졌죠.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났습니다. 이 부분. <clears throat> 오늘 만일에 미국 시장에 영향을 미쳐가지고 뭐 하락 출발한다든지 하게 되면은 잘못하면 쏟아질 수도 있습니다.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양봉이 나와 있죠. 그런데 만일에 못 올라가고 밀릴 수도 있다는 거죠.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월봉에서도 지금 뭐 이번 달에 올라온 것 같습니다. 지금 위에 보시면은 위에 저항을 부딪히는 것 같죠. 상당히 지금 탄력이 없어 보입니다. 아래 뭐 골드 크로스는 났지만 <clears throat> 상승하려면 이 이제 추세선을 돌파를 해줘야 되겠죠. 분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분봉의 모양이 영 안 좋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난주 방송도 해드렸지만은 한번 올리고 그대로 쭉쭉 밀렸죠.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오늘. 그래 이제 이평선은 지금 각도는 돌아있지만은 만일 시가가 눌러진다 지게 된다면은 잘못하면 이평선을 돌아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좋아 보이지 않죠. 이때하고 모양이 다릅니다.
예, 아래 투자자 일반 매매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제 개인들이 물량을 내놨죠. 잘 내놨습니다. 이 물량을. 이제 외국인 기관들이 이제 매수에 가담을 했는데 갈수록 물량을 좀 줄였습니다. 장 초반에 이제 땡겼죠. 이때. 근데 오늘 미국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가 중요합니다. 만일 갭을 뜨면 상관없지만 갭을 안 뜨고 갭 하락하게 되면 이 평선 돌아 내려가게 됩니다. <coughs> 코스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도 지금 어제 반등은 나와서 밀려있죠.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뭐 반등을 주는 모습은 나왔습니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근데 이번 달에 가게 된다면 이제 지난달 시가 정도까지 올리겠죠. 근데 어제 올라와서 내려왔습니다. 지금 이평선 올라오고 있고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봉에서 그래도 거래소보다는 좀 모양이 나은 것 같습니다. 모양새가. 근데 여기서는 좀 불안하죠. <laughs> 예. 어쨌든 지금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서 못 돌리면은 좀 조심해야 됩니다. 시가 낮게 출발하게 되면 잘못하면 이 이평선 돌아 내려갑니다. 아래 투자자 일반 매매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어제 개인들이 물량을 내놨죠. 외국인 기관들이 매수에 가담을 하고 물량 잘 내놓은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이미 나스닥 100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이제 어제 이제 조정을 받았죠. 또 하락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평선이 꺾여 내려옵니다. 오늘 여기서 돌리지 못하고 그 다음날 돌리지 못하면은 잘못하면 하락 전환될 수 있습니다. 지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평선이 내려오고 있죠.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clears throat> 거래소 같은 경우에 데드크로스 오늘 맞았습니다. 오늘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해집니다. 지금 시가를 낮게 출발하게 되면은 쏟아질 수도 있습니다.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밤에 다시 돌리는 흐름이 안 나오게 된다면은 이 평선이 내려옵니다. 지금 이러면 데드크로스 맞습니다. 오늘 밤 상당히 중요해 봅니다. 오늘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도 이제 윗꼬리는 달았지만은 좀 달리기 없어 보이죠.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도 지금 그렇게 썩 달리기 있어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우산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뭐 조정 받았죠.
그런데 오늘 돌려야 됩니다. 밤에 오늘. 예. 그렇지 않고 밀리면은 이 평선이 꺾여 내려오겠죠. 이 평선이 이탈하게 되면은 위에 거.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는 뭐 현재 양봉이 나와 있습니다. 근데 지난달 시가 위로 올라갈 수 있을지가 좀 의문스럽습니다. 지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는 지금 지난달 꼬리 위에서는 놀고는 있죠. 변동성 지수가 아직 반영이 안 됐을 겁니다. 예. 미국 시장 상승해 놓으니까 그때 이제 조정을 받았지만 이제 또 하락을 하기 때문에 또 급등이 나오겠죠, 오늘. 예. 그러면은 이 평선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아마 여기 위에서 놀 것 같습니다. 이 평선 돌아 올라오겠죠. 그렇게 되면 이 평선이 골드크로스 납니다. 아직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은 제가 이제 제 생각대로 예상, 그 머릿속으로 그림을 한번 그려보는 겁니다. 예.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돌았었다면은 주봉 양봉으로 바뀌겠죠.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봉에서 아래거로를 자는 뭐 양봉이 나오든지 음봉이 나오겠죠. 말 올리는 듯한 모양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오늘. 예. 어쨌든 이번 달에 월봉을 잘 보셔야 됩니다. 양봉으로 바뀌는지. 브렌트유는 아직 뭐 반영이 안 됐을 겁니다. <clears throat> 8시나 돼야 반영이 됩니다. 아마 하락이 나왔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평소 이탈하게 되면은 브렌트유도 마찬가지 조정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거의 뭐 상승을 다 했다 봅니다. 지금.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에서 지금 음봉이 맺히고 있죠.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에서 음봉이 맺히고 있습니다. 제가 그때 말씀드렸죠. 이 평선 위에서 놀아줘야 횡보구간이 나와야 된다고. 그래야만 이 평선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지금 미국 시장이 조금 불안합니다. 예. 오늘 돌리지 못하면 하락 전환될 수 있습니다. 지금 하락장이 잘못하면 올 수도 있습니다. 예. 우리나라 시장은 지금 아마 데드크로스 맞았기 때문에 오늘 시가가 낮게 출발하게 된다면 이 평선 내려옵니다. 쑥. 예. 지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가능하시면 예, 현금화 하시고 관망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